여기는 물고기가 참 많아요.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.
네.
요게 희귀식물입니다. 통발이라고, 들통발이라고 해요. 통발이 고기 잡는 게 통발이잖아요.
아, 그러네요.
<clears throat> 그런데 얘들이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곳이 10군데가 안 된다고 그래요.
통발처럼 생겼네요.
얘들은 뿌리가 없습니다. 물에서 요래 떠다니면서 물에 있는 물벌레를 잡아먹는 식충식물인데 8, 9월 달에 물 바깥으로 꽃만 노랗게 올라오는 거예요.
네.
예, 요게 아주 귀한 식물인데 여기는 희귀한 식물 많이 있어요.
네.
예.
아, 와, 진짜 넓다. 이게 전부 다 늪지라는 거잖아. 파노라마 샷이 되게 잘 나오겠다. 이 습지를 처음 본 건 아닌데 이 정도 광활한 습지는 처음 본 것 같아요. 전 세계적으로도 되게 흔치 않은 돌리네 습지라고 하거든요. 게다가 이제 사이즈도 그렇고 살아있을 때 볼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좀 귀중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.